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냥 귀칼 좋아하는 지나가는 시민 1로.
귀멸의 칼날에서 최애 OST는?
아무래도 3기 오프닝이 아닐까. 도키오 하테이마 하사스타히가.
오늘 보셨잖아요.
네.
그중에 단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지금 들고 있는 이 가방이 아닐까.
아, 이거 여기 뭐라고 써져 있는 건가요?
멸이라고 적혀 있어요.
아, 멸. 오늘 굿즈샵에서 총 얼마나 사용하셨나요?
17만 원 정도 나온. 일단 요 가방이랑 키링 두 가지 샀고 멜 수 있는 빈백.
네. 좀 실용적인 굿즈가 많았나요?
저는 네, 실용적인 게 좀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혹시 의상 컨셉이 어떻게 되시죠?
제가 최애는 쿄주로지만 쿄주로 의상이 없어서 이유로 한번 <laughs> 네, 원래 갖고 있던 거. 네, 이거 잠옷이에요. <laughs>
귀멸의 칼날에 나온 기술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다면 어떤 기술?
연옥이 아닐까.
는요?
렌고쿠 쿄주로의 연옥이 아주 가슴을 뜨겁게 해주는 기술이라고 생각해서
가슴을 뜨겁게 해주는 기술. 그러면 귀칼을 보면서 가장 울었던 장면은?
그것도 렌고쿠 무한열차 편이 아닐까. <laughs> 네.
무한대로 잘 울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귀칼 세계관에서 하루만 살 수 있다면 어떤 장소에서 뭘 하고 싶으세요?
아, 이거 조금 어려운 질문인데 저는 쿄초시의 저택에서 하룻밤 푹 묵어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귀칼에서 가장 멋있었던 전투 장면은?
그것 또한 아카자와 <laughs> 렌고쿠의 싸움이 아닐까.
귀칼을 한 번도 안 본 사람에게 추천할 때 뭐라고 설명하면서 추천하시겠어요?
일단 그냥 봐. 안 볼 거면 하루 종일 묶어놓고라도 강제로 시청하게 할 거야. <laughs>
일단 봐. 그러면 질문은 필요치 않다. 그러면 귀칼에서 가장 과대평가됐다고 생각하는 캐릭터는?
멧돼지 탈 쓴 친구 하는 거에 비해 너무 비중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 스토리가 있잖아요. 그 감동적인 스토리가 있잖아요.
네, 있긴 하죠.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활약이 좀 적은 것 같다.
<laughs> 있긴 하지만 네, 그럼에도 네,
귀칼이 실사 영화로 만들면 망할 것 같다 vs 흥할 것 같다.
망할 것 같다. 이 기술의 그 화려한 그런 효과들을 실제로 따라올 수 있을지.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몇 살이신가요?
저 서울 사는 24살 김성욱이라고 합니다.
혹시 귀멸의 칼날 최애캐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원래 렌고쿠를 제일 좋아했는데요. 텐겐으로 바뀌었습니다. 유곽편 보고 너무 멋있어가지고 마음이 확 가버리더라고요.
그러면 귀멸의 칼날 좋은 노래들이 참 많은데 그중에 최고라고 생각하는 OST는?
네네. 아, 이렇게 정식 OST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 기사할 때 대원 OST라고 치면 나오는데 그렇게 제목이 나와 있어서 잘은 모르겠는데 그거 제일 좋아합니다. 정식 OST보다 그 약간 그 브금으로 깔리는 게 더 멋있더라고요. 네네.
혹시 굿즈는 많이 구매하셨나요?
생각보다 굿즈가 되게 이뻐가지고 생각 이상으로 조금 사버린 것 같습니다. 금액이 크진 않은데 한 7만 원 정도 사용한 것 같습니다.
가장 마음에 드는 굿즈 뽑는다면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렌고쿠 인형인데 편지 굿즈 파는 데나 아니면 피규어 파는 데나 돌아다녔을 때도 이런 게 없었거든요.
아, 귀여워.
근데 여기 있었을 때 딱 있어가지고 바로 샀습니다.
퀄리티가 좋은데요? 눈, 코, 눈, 입도 자수로 돼 있고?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귀멸의 칼날에 나온 기술 중에 하나를 쓸 수 있다면?
네네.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그 무한성편 개봉을 하잖아요. 무한성 들어가기 전에 그 암주가 나와가지고 이제 기술을 한번 쓰는데 그 기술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멋있더라고요. 원래는 암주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텐겐에서 다시 암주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진짜 멋있더라고요.
가장 울었던 장면은?
아, 울진 않았는데 마음이 좀 크게 동요를 했던 점은 아무래도 이제 저의 전 최애 렌고쿠가 죽었을 때 사실 만화책을 이미 봐서 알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막상 그거를 이제 그 시각으로 봐버리니까 가슴이 크게 동요했습니다.
그러면 귀칼 세계관에서 하루만 살 수 있다면 어디에서 뭘 해보고 싶으세요?
네. 3기 그 시작 때 그 온천이 배경으로 나오거든요. 그 무이치로가 나올 때 거기서 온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면 귀칼에서 가장 멋있는 전투씬을 하나 꼽자면?
이랑 규타로랑 마지막에 싸우는 그 전투씬이 약간 소름 끼쳤어요. 보면서 너무 멋있어가지고. 네.
아, 그러면 그 장면 때문에 최애가 됐다고 해도 무방한.
예, 그쵸 그쵸. 유포터블이 진짜 이를 갈았구나.
그러면 귀칼을 한 번도 안 본 사람한테 추천할 때 뭐라고 말하면서 추천하시겠어요?
귀칼은 양지다. 그러니까 음지의 애니가 아니다. 원나블처럼 이제 원나 귀다.
원나 귀, 아, 불을 빼고?
블리치 좋아요. 블리치 너무.
귀칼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캐릭터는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딱히 떠오르는 캐릭터는 없는 것 같아요. 모두의 역할을 좀 잘 하는.
모두의 서사가 완벽하다.
네. 못 고르겠습니다.
그러면 탄지로 같은 착한 성격 vs 아카자 같은 압도적인 힘.
어쩔 수 없이 아카자의 압도적인 힘을 택하겠습니다. 힘이 있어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정의를 위한 힘을 선택하겠다.
그쵸. 아카자는 또 인간을 먹진 않으니까 아카자처럼 조절하면서 신념 있게 살면은.
시노부처럼 독쓰기 vs 렌고쿠처럼 불쓰기.
저 렌고쿠 택하겠습니다. 독을 좀 무서워해가지고.
아, 독을 무서워.
네.
혹시 독을 드신 적이 있으시? 그러면 귀칼 실사화 영화로 만들면 흥할 것 같다, 망할 것 같다.
굉장히 또 조심스러운 게 애니가 실사화가 돼서 막 성공한 이제 전적이 바람의 검심 말고는 생각나는 게 딱히 없거든요. 걱정이 됩니다. 안 망했으면 좋겠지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대전 사는 24살 송민우입니다.
두 분은 커플분이신가요?
네.
혹시 어떤 굿즈 구매하셨어요?
저는 일단 마우스패드랑 피규어 하나랑 키링 이렇게 샀어요. 저는 이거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렌고쿠가 멋있게 나와서 그게 마음에 들었어요.
귀멸의 칼날의 최애캐는?
저는 사네미 제일 좋아합니다.
의외로 렌고쿠가 아니네요.
개인적으로 제일 멋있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생긴 게 일단
귀칼에 나온 기술 중에 하나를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떤 기술을 쓰시겠어요?
기유의 11형 잔잔한 물결 써보고 싶습니다. 그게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귀칼을 보면서 가장 울었던 장면은?
제일 슬픈 건 렌고쿠가 죽을 때가.
귀칼 세계관에서 하루만 살 수 있다면 어디에서 뭘 해보고 싶으세요?
열차 타보기.
열차에 타시겠다. 또 굉장히 위험한 열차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뭐 렌고쿠가 구해주겠죠.
그러면 귀칼에서 가장 멋있었던 전투 장면은?
그것도 저는 렌고쿠랑 아카자 전투 장면이 제일.
혹시 여자친구분은 귀칼을 보셨나요?
네, 같이 봤어요.
그러면 귀칼을 한 번도 안 본 사람한테 추천할 때 어떻게 설득을 하시겠어요?
한 번쯤은 그냥 힐링 타임으로도 봤을 때 빠져들 수 있는 좋은 애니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남자친구분이?
이거 안 보면 진짜 후회한다고.
그러면 탄지로 같은 착한 성격 vs 아카자 같은 압도적인 힘.
압도적인 힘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시노부처럼 독쓰기 vs 렌고쿠처럼 불쓰기.
불쓰기 하겠습니다.
그럼 귀칼이 실사 영화가 된다면 망할 것 같다, 흥할 것 같다.
실사 영화로는 잘 안 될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으로 너무 멋있게 잘 뽑은 것 같아서 이번에 실사로는 살릴 수 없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신지 자기소개 가능할까요?
저는 마케터로 근무하고 있는 한희수라고 합니다.
키즈 콘텐츠 회사 다니는 김주희라고 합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혹시 얼마나 쓰셨어요, 굿즈에?
저는 한 6만 원 후반대.
7만 원 후반대 썼습니다.
이러려고 직장 다니죠. 굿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굿즈 하나만 보여주신다면?
저희가 깡 하기 전이에요.
굉장히 빨리 <laughs> 인터뷰 요청을 드렸거든요.
5만 원 이상 구매를 하면 이렇게 2종을 주는데 이 친구가 이제 뽑기를 했을 때 무이치로가 나와서 그래서 서로 이렇게 교환을 했어요.
그럼 최애캐가
무이치로입니다.
어떻게 되세요?
이노스케입니다.
이노스케. 아, 이노스케 약간 얼굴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멧돼지를 벗으면 정말 예뻐지거든요.
그러면 귀칼 최애 OST가 있으세요?
귀칼 최애 OST 홍련화가 사실 저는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네, 그쵸. 노래방 가면 불러주는 거고.
단 하나만 살 수 있다면 어떤 걸 사시겠어요?
저는 아까 그 11,000원짜리 그 키링 그게 되게 예뻤거든요.
솔직히 1코용으로 된다고 봅니다. 아닌가요? 1코 아닌가요?
귀칼에 나온 기술 중에 하나만 쓸 수 있다면 어떤 기술을 쓰고 싶으세요?
쓸 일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렌고쿠 씨의 그 마지막 이제 렌고쿠 기술이 아닐까. <laughs> 제일 세니까.
가장 많이 울었던 장면은?
렌고쿠 죽을 때. <laughs>
그럼 귀칼 세계관에서 하루만 살 수 있다면?
도곡마을 온천. <laughs>
그러면 귀칼에서 가장 멋있었던 전투 장면은?
제 최애인 무이치로랑 그 다음에 이제 교코가 싸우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그 물 속에서 막 숨 참아가면서 다시 이기는 장면? 거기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눈깔 다 찢으면서 내려가가지고 하드 캐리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솔직히 이노스케 없었으면 탄지로도 아무것도 못했다. 우리 애가 잘해서 한 거다.
진짜 맞아요, 맞아요.
귀칼을 한 번도 안 본 사람한테 추천을 할 때 뭐라고 말하면서 설득하시겠어요?
크맨이었으면 여기서 안 하죠.
그럼요. 귀멸의 칼날은 솔직히 저는 양지의 문화라고 생각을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요런 이제 검기류, 성장류 이런 거 좋아한다 이러면 이제 귀멸의 칼날은 무조건 보셔야 됩니다.
시노부처럼 독쓰기 vs 렌고쿠처럼 불쓰기.
전 렌고쿠요.
저도.